예, 안녕하십니까. 유순복의 띵킹 아이튜브 시간입니다. 어, 이 부의 그 부모님 살아생전에 섬기기는 다하여라 라는 주제로 공부하셨죠. 예. 예, 오늘은 어, 명심보감 효행편 삼 부 어, 자식은 부모하기 나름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공부하시겠습니다. 이 효에 관한 한 누구도 이렇게 떳떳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방송에 앞서 아직 유순복의 띵킹 아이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 아래 빨간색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더 알찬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태공왈 효어친 자역효지 신기불효 자하효언 효순 환생효순자 오역 환생 오역아 불신 단간 첨두수 점점적적 불차이. 아, 태공은 어, 일전에 자세하게 한번 어, 공부하셨는데요. 예, 강태공을 말합니다. 어, 태공망 여상이라고도 하죠. 그 팔십 세에 재상이 됐는데요. 중국의 그 서쪽에 주나라의 그 무왕의 아버지 문왕이 그 은나라 주왕에게 잡혀서 유리라는 땅에서 그 감옥에 갇혀 있었죠. 어, 그 문왕은 그 감옥 안에서 주역 팔 개를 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아버지 문왕이 거기에 잡혀 있으니까 이 무왕이 이제 아버지도 구출을 해야 되고, 예, 은나라 주왕도 어, 죽여야겠고 해서 이십오 년간을 어, 칼을 갈죠. 예, 그래서 어, 목성이 어느 곳에 떴을 때, 예, 그 날을 길이를 잡아가지고 은나라를 치게 됩니다. 당시 은나라는 그 주왕이 그 주지육림에 빠져서 폭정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어, 그것에 대해서는 어, 말이 많습니다. 어쨌든 이 무왕은 그 은나라 주왕을 죽이고 아버지도 구출하고 그렇게 해서 주나라를 세우게 되는데요. 당, 그 당시에 이제 도왔던 사람이 이제 강태공이 어, 도왔죠. 그래서 공훈으로 제나라에 봉해집니다. 그래서 제나라 왕이 되죠. 어쨌든 그 재상을 팔십 세에서 십 년간 구십 세까지 했다고 합니다. 한 사람, 대단한 어, 분입니다. 어, 고든 낚시를 어, 들이우고 뭐 때를 기다렸다고 하는데, 어, 그 어느 산, 깊은 산 그 동굴에서 어, 수행하던 강태공을 어, 무왕이 몇 번이나 가서 어, 사정해서 어, 스카웃을 해온 그런 예로 알고 있습니다. 어, 신선계에 올랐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죠. 문장 보시겠습니다.
효어친, 자역효지, 신기불효, 자하효언. 예, 강태공은 어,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부인 마씨와의 그 일화가 있죠. 그 강태공이 그 살림을 그 신경 쓰지 않으니까 그 마씨 부인이 드디어 이제 집을 나갔죠. 예, 그 후에 그 강태공이 이제 재상이 돼서 어사화를 꽂고 고향에 돌아오니 그 노인이 된 그 마씨 부인이 그 강태공을 보고 나는 못 알아보겠느냐 하니까, 예, 바가지 물을 떠오너라 해서 엎어봐라, <laughs> 다시 주워 담아봐라, 뭐 이런 얘기 아시죠? 예, 복수불반, 한번 어, 엎어진 물은 다시 주워 담지 못한다 라는 그런 사자성어의 주인공입니다. 그 자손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런 효도에 관한 어, 글을 남긴 거 보면 어, 그 이상의 어, 이야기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만, 예, 이런 글이 어, 지금 남아 있습니다. 효어친, 예, 효. 누구에게 효하냐? 예, 어버이께 효도한다면, 예, 효도하면 자역효지, 그 사람의 자식 또한 그에게 효도한다. 그렇죠? 예. 이 친자를 보시면요, 어, 요 나무 위에, 예, 서 있는 거죠. 나무 위에 서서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자식이 어, 집을 나가면 이제 나오려나 저제 나오려나, 예, 대문 바깥 나가서 마을 어귀까지 나가서 나무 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최대한 볼 수 있는 데까지, 예, 보면서 혹시나 아들이, 예, 자식이 오려나 기다리는 그것이 이제 부모의 마음, 이래서 친입니다. 예, 어자는 장소어조사죠. 예, 어버이에게 효도하면 자역효지, 그 자식 또한 어버이, 이 지시대명사죠. 그 어버이에게 효도한다. 예, 당연하죠. 그죠? 예, 신기불효 자하효언. 어, 자신, 이건 몸신자지만 자신을 말합니다. 이 몸이, 내가, 자신이, 기, 이미, 이거는요, 과거 시제를 나타내요. 이미 뭐뭐뭐뭐 했었다라고 하는, 예. 자신이 이미 효도하지 않았다면, 예, 과거에 효도하지 않았어요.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았다면 자하효언, 자식이 어떻게 효도하겠느냐. 어는요, 어지의 축약입니다. 어지, 그에게, 그 효도하지 않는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효, 효도하지 않은 그 엄마 아버지이죠. 자식이 어찌 나에게 효도하겠느냐예요. 효, 어, 신이죠. 나니까 나에게. 자하효언, 자식이 어찌 나에게, 지는 지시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효어친, 부모에게 효도하면 자식 또한 그에게 효도하고, 자신이 효도하지 않았다면, 과거예요. 이미라는 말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신이 효도하지 않았다면, 요 기자로 과거 시제임을 어, 알 수가 있죠. 네. 자식이 어떻게 나에게 효도하겠는가? 그렇죠? 예. 어는 어지, 그에게, 그러니까 부모 나에게 에게 효도하겠는가? 예. 부모 따라서 그대로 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효순 환생 효순자, 오역 환생 오역아. 그렇죠? 예. 효순한 사람은, 예, 효도하고 부모에게 공손하고 순한 사람, 효순한 사람은, 환자는요, 어, 예, 또한이라는 게 맞겠습니다. 효순한 사람은 또한 역시 효순한 자식을 낳아요. 오욕한 자식은, 예, 여기 효순자, 오역자 해도 되는 거죠. 오역, 거슬리는 사람, 거역하는 사람은 또한 오역, 거슬리는 아이를 낳는다. 예, 콩 심은 데 콩 나오고, 팥 심으면 팥 나오고 그렇겠죠. 예. 여기서 요 환자는요, 어, 도리어, 뭐 돌아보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도리어라고 하면 말이 안 되죠. 예. 다시 또라는 의미입니다. 예. 효순한 사람은 효순한 자식을 낳고, 오역한, 음, 거역하는 사람은 거역하는 자식을 낳는다. 그런 뜻이죠. 불신, 단간, 첨두수, 점점 적적 불차이. 불신, 못 믿겠다면, 단, 단지 꼭 그것을 봐라. 반드시 단, 간, 보라. 단지 보라. 뭘 보라? 첨두수, 처마첨입니다. 요 두 자는요, 어, 처마머리라는 이 두 자는 접미사예요. 예를 들면 가두, 이제 길가, 길머리 뭐 이런 뜻이 두 자는요, 꼭 머리라는 뜻이 있다기보다도 접미사로 쓰인 겁니다. 예. 첨두, 처마머리에 물을 보라. 처마 끝에 물을 보라 이 얘기죠. 예. 점점 그 물방울 떨어지는 모양을 말한 거예요. 적적도 방울 적자예요. 예. 점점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 그것들이 불차이, 어긋나게 움직이지 않아. 그러니까 차이가 없다. 처마 끝에서 그대로 떨어지죠. 예, 그걸 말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효도하면 효도하는 자식을 낳게 되고, 예, 번번이 부모가 하는 것에 청개구리처럼 어, 꼭 반대로 하는 그 거역하는 자, 오역자는 반드시 그 오역하는 자식을 낳게 된다는 얘기죠.
요 점자도 이 요 오른쪽에 있는 점이 이제 그 발음이 되겠고요. 요 흑자는 그 뜻이 되겠습니다. 예, 점이 이제 보통 까맣게 이렇게 칠하지 않습니까? 예, 붓으로 이렇게 점점 점을 칠 때, 그래서 그 뜻은 흑으로 하고요. 예, 발음은 점입니다. 예, 적자도 요 물방울 그 물수변이 뜻이 되고요. 그래서 음, 발음은 적으로 했고 뜻은 물수입니다. 예, 그럼 문장 전체를 한번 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 태공왈 효어친 자역효지 신기불효 자하효언. 강태공이 말하기를 부모에게 효도하면 자식 또한 부모에게 효도한다. 자신이 과거에 효도하지 않았다면 자식이 어찌 예, 나에게 효도하겠느냐 입니다. 예, 여기서 지시대명사 지자와 여기 언의 축약이죠. 어지를 지를 여기서의 지시대명사를 이제 굳이 구별해 본다면요. 여기서는 어, 지는 요 친, 부모를 말하겠죠. 자식이 또한 부모에게 효도한다. 근데 여기서는요, 꼭 이 지자를 지시대명사라고 볼 수도 있지만, 어, 그 어감상, 예, 이 문장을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어, 습관적으로 붙였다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어, 언에서 지자는 이 자신이죠. 예, 자신에게 어찌 예, 효도하겠는가. 그죠? 효순 환생 효순자, 오역 환생 오역아. 효순한 사람은 또한 효순한 자식을 낳고, 오역한 자는, 거스르는 자는, 부모님의 뜻을 거역한 자는 또한 어, 오역한 아이를 낳는다. 예, 청개구리 애를 낳는다는 거죠. 예. 불신, 단간 첨두수, 점점 적적 불차이. 못 믿겠다면 오직 보아라. 처마 끝에 물을 보아라. 그죠? 예. 한 방울 한 방울, 예, 점점이, 예, 떨어지는, 적적 떨어지는 것에 차이가 없단, 없다는 것을 보아라. 그죠? 예. 처마 끝에 물이 그대로 그 땅에, 예, 일직선으로 똑바로 땅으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예, 그대로 간다는 것이죠. 부모를 어, 따라서 그대로 자식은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예. 일전에 제가 시간 관계상 그 양지와 양구채에 대한 그 사례의 이야기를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좀 어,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예, 양지는 부모님의 그 뜻을, 마음을 살펴서 섬기는 것이고, 양구채는 어, 마음보다도 부모님의 그 몸이나 그 뭐 드실 것, 그, 그것은, 그런 것을 중심으로 어, 모시는 것이라고 했어요. 어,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옛날 옛날에 그 이조 중엽에요. 그 안동 고을에 사는 선비가 하고 그 광산 고을에 사는 선비가 있었습니다. 이 둘은요, 그 삼십 년 전에 그 성균관에서 같이 동문수학했던 죽마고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영호남이죠. 전라도와 경상도 굉장히 둘이 아주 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균관에서 이제 같이 공부를 하고 어, 했는데 관운이 없어서 둘 다 벼슬길에 나서지 못하고 다 낙향을 해서, 예, 그 다 집안은 다 뭐 양반집에 어, 행세께나 하는 집안이기 때문에 어, 지주의 역할을 이제 하면서 지냈다고 해요. 어느 날 이제 광산에 사는 김선비가 안동에 사는 그 이선비를 어, 찾아갔습니다. 예, 보고 싶기도 하고, 예, 아기를 타고 이제 돌쇠라고 하는 머슴을 이제 끌고, 그리고 이제 그 천리죠. 예, 거기를 이제 해서 안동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니 안동의 이선비가 그 반가운 친구가 왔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막 버선발로 나와서 아이고 오랜만이다, 어서 오너라 막 이러면서 이제, 예, 이제 그야말로 잔치가 벌어졌죠. 아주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상을 차리고. 근데 이제 그 집이 이 안동 사는 부자도 굉장히 부자예요. 예. 그냥 뭐 마당에 낯가락 같은 게 막 쌓여 있고. 근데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이렇게 서로 어 누가 더 잘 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광산 그 김선비가 그 머슴 돌쇠한테, 야 돌쇠야, 우리 집이 더 부자 같냐, 쟤네 집이 더 부자 같냐 하니까 돌쇠가 아유 어디 우리 집에 비교가 되겠습니까? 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김선비는 속으로 좀 흐뭇했죠. 어, 음, 이 전라도 쪽은 평야가 많아서요. 그 하는 말로 웬만한 그 경상도 부자가 어, 전라도 부자를 못 따라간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예, 아주 이제 성대하게 차린 음식에 아주 실컷 먹고 또 술도 아주 거나하게 취해서 있는데, 이 이선비가 그 아들이 다섯이고 딸이 이제 둘이었던가 봐요. 자식들이 다 모여서 그냥 아버님 친구가 왔으니까 얼마나 예, 그 숭대하게 대접을 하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선비가 가만히 예, 있다 보니 아, 뭔가 좀 획기적인 것을 좀 친구에게 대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요. 어, 그래서 그 자식들한테, 야, 소를 지붕에다 올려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말이 안 되죠. 그 큰 무거운 소가 지붕에 올라가면 기와장이 다 무너지고, 예, 아차하면, 예, 대들보가 <laughs> 무너질 판인데 그게 말이 됩니까? 근데 이 아들이 먹던 음식을 다 뱉어내고, 아, 예, 알아, 알았습니다, 아버님. 아, 제일 큰 누렁이 소를, 어, 제가 지붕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다들 이제 그를 종들도 먹던 밥을 다, 어, 뱉어내고서, 예, 다 그냥 나가서 그 누렁이 소를 끌고 오고요. 밤이니까 횃불을 다 켜고 그 이제 머슴들을 다 불러서 그 처마 밑에다가 낯가락을 다 쌓아가지고 계단처럼 만들어 놓고요. 그러더니 큰아들이 그 소를 끌고 지붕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보통 볼거리겠습니까? 이거는 그 정말 저, 정말 그, 그게 가능한가? 저는 그 좀 의심스러운데요. 예, 전에 남대문 화재 때 보니까 그 이 기와는 사실 그 모양이고 그 안에 어마어마하게 흙을 이렇게 쌓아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소가 올라가도 글쎄 대들보가 얼마나, 예. 글쎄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소를 지붕 위에 올렸습니다. 그러니 이 김선비가, 와, 자네 아들이 정말 자네 자, 자식들 정말 효자네 하면서 그냥 입에 침이 닳도록 이렇게 칭찬을 했지요. 그러면서 속으로 내심, 아, 우리 애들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쨌든 막 그날 정말, 예, 숭대하게 대접도 받고, 그리고 이제 그 안동에 아주 비경들을 다 구경하고, 예, 더 이상의 대접이 없이 그렇게 대접을 받고, 이제 드디어, 음, 김선비가 이제 고향으로 귀향하게 됐습니다. 이선비한테, 어, 자네 꼭 저기 우리 집에 어, 놀러 오게, 음, 음, 이렇게 대접을 받았으니 내가 꼭, 꼭, 어, 갚고 싶네, 이제 이러면서 아주 애틋하게 작별을 하고 이제 헤어졌죠. 그리고 이제 김선비는 이제, 어, 집에 돌아갔죠. 그 집에 돌아와서 자식들한테 막 그냥 그 이선비한테 받은 그 대접을 그냥 장황하게 설명을 하지 않았겠어요? 하, 내가 이런 친구가 있단다. 내가 얼마나 가서, 어, 어, 얼마나, 어, 좋은 대접을 받았는지, 내가 내 평생 살면서 이런 대접은 처음 받았다 하면서 시시콜콜 이제 자식들한테 다 자랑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도 정작 그 이선비의 자제들이 그 소를 지붕 위에 올려놨다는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 이 김선비 내심으로 자기 자식들을, 어, 자기도 테스트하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던 거죠. 과연 내 애들은 그 이선비의 애들처럼 소를 지붕에다 <laughs> 올려놓을까? <laughs> 예, 그래서 그 얘기는 이제 빼고, 예, 다 이제, 어, 아주 어, 너희도 다음에 아버지 친구가 오면, 어, 정말 잘해야 된다, 뭐 이제 이랬겠죠.
세월이 흘러서 이제 한 이 년쯤 돼서 어, 드디어 이선비가 이제 음, 광산에 사는 그 김선비를 이제 찾아 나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착을 하니까 아, 김선비가 얼마나 반가워하겠습니까? 예, 내가 그때 받은 그 대접을 내가 아주 더 이자 붙여서 더 해줘야지. 그러면서 이제 그야말로 아흔아홉 칸 부자라고 해요. 예, 이게 얼마나 믿을 만한 소식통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예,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뭐 상 차리는 거는 물론이고요. 예, 금으로 만든 술잔에 술을 따라주고 뭐 정말 모든 걸 다 해줬어요. 아, 근데 이제 그, 그 당시에 김선비한테는 어, 아들이 넷이었는데요. 그 두 명은 외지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 아들 둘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아들들에게 이제 얘기를 했죠. 야, 너희 이 아버지 친구가 오셨는데 재밌는 걸 좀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느냐. 어, 그러면서 너희들 그 소를 지붕에다 올려놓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 첫째 아들이, 아이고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어떻게 소를 지붕에다 올려놓습니까? 예? 기와가 다 무너질 것이고, 그러지 않아도 저는 저 우리 집에서 제일 큰 저 암소 누렁이를 잡아서 온 동네 잔치를 하려고 하는데, 아니 왜 그 소를 그 지붕에다 <laughs> 올려놓으라고 하십니까? 이러면서, 아, 아버님이 술을 드시고 이 좀 이상해지셨다 하면서 혹시 실성하신 거 아닌가 해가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를 어떻게 하면 좋은가 막 걱정이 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얼른 이 김선비가 아이고 됐다 어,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날 밤은 그냥 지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그 큰아들이 누렁이를 잡아가지고 정말 온 동네에 그 잔치를 하고, 예, 어, 아주 실컷들 이제 먹었죠. 동네에서 얼마나 치사가 대단했겠습니까? 동네 사람들이 와서 한마디씩 다 덕담을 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온갖 그 효자 칭찬도 다 듣고, 어, 그랬는데도 은근히 이제 김선비는 뭐 뭔지 모르지만 이 퍼센트 서운하다는 거예요. 예. 그 실속이 있고, 예, 이성적이고, 예. 뭐라고 딱히 아들을 음, 나무랄 수는 없는데 뭔지 모르게 가슴 한켠에 어, 이선비의 그 아들들이 <laughs> 더 효자 같은 <laughs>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지금 양지와 양구채의 전형적인 아주 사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야기를 이제 빌어서 다시 증삼과 어, 증원의 얘기를 보면요. 증삼은 이제 자기 아버지에게 꼭 남은 음식을 어, 누군가와 나누는, 나누는 기쁨을 드리려고, 아버님 어, 오늘 남기신 음식은 어, 누구를 줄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누구 주어라. 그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어머니들 보면은 노인정이나 어떤 단, 그 다니시는데 떡이라도 해서 거기 보내주면 아주 좋아하시잖아요. 저희 어머니도 어, 어머니 갖다 드리면 그거를 그냥 누구 주시고 싶어서 그렇게 음, 밤에 잠을 못 주무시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어, 부모님이 이렇게 나누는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음, 꼭 남은 음식은 누구 드릴까요? 그리고 여기 아버님 친구 오면은 그냥 음식을 막 많이 해서 예, 다 친구들 나눠주는 그런 기쁨을 어, 갖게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증원이는 그 마음보다도 그냥 아버지가 어, 많이 잡숫고 예, 잘 잡숫는 것에 이제 그, 그, 그 기쁨을 어, 가진 거죠. 예, 이게 참, 네, 어쨌든 부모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이 어, 첫 번째 효다. 예, 예, 그 다음이 양구채가 들어가겠고요. 또 뭐 그 다음, 그 다음 있겠죠. 예. 그래서 요즘은 사실 어, 실속 있고 예, 현실성이 있는 양구채를 더 원하지요. 그리고 뭐 부모님이 이제 연세가 드시니까 그 생각하시는 게 음, 현실적이지 못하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냥 자식 하라는 대로 하면 된다, 뭐 이런 식의 분위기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양구채를 하시되 예, 항상 마음 밑바닥에 이 양지, 이 부모님이 어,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정말 어, 지붕 위에 소를 끌고 올라가라는 거 <laughs> 그 정도가 아니라면 어, 조금 불편하고 조금 어, 손해보는 일이 있어도 웬만하면 부모님이 원하시는 대로 예, 해드리는 게, 예. 제가 옛날에 저희 첫 조카를 봤을 때요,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그 애를 데리고 그냥 제가 가는 곳은 다 끌고 다닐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이제 저희 그 세연이지요, 언니가 어, 아가씨는 애기가 원하는 걸 줘야지 아가씨가 원하는 거를 주면 어떡하냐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크든 작든 어, 부모님이 원하시는 걸 드려야 음, 되지 내가 좋은 거를 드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옷을 사드려도 부모님이 마음에 드는 옷을 사드려야지 꼭 자기가 입고 싶은 옷을 사다 드린다든가 자기가 신고 싶은 신을 사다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처 부모님의 뜻을 생각하지 못하는 거죠. 예. 그거, 그런 부분을 좀 잘 생각하셔서 효도를 하면 정말 어, 큰 복을 받으시죠. 예. 어, 혹시 또 전라도 경상도 해가면서 또 이야기를 딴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 안 계시죠? 예, 그러지 마세요. 누가 못났든 누가 잘났든 다 우리 형제 아닙니까? 예. 예, 못날수록 더, 못날수록 떡 하나 더 주라잖아요. 예, 누가 못나고 잘나고가 아니지요. 다 상대적인 거니까요. 그래서 오늘로써 어, 효행편 삼 부에 걸쳐서 어, 부모님의 효에 대해서 공부해 보셨습니다. 어, 부모님이 계신 분도 있으시고 어, 고아가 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예, 내가 부모에게 잘한 사람은 또 그 자식에게 효를 받는 것이고요. 그 논어에 보면 만장이라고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예, 그 사람이 부모를 모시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 친구들이 공자님 보고 아, 만장은 인하지 않지요 하니까 어, 어찌 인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어, 자기가 부모에게 효도를 하지 못하니 어, 자식의 효도 받지 않았다. 예, 자식을 낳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어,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내가 효도를 했으면 어, 자식이 나에게 효도를 어, 하는 것이고, 내가 효도를 안 했는데 어찌 자식이 효도를 바라겠습니까? 예, 어쨌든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이것으로 효행편 삼 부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어, 오 장 정기편에서 예, 더 유익한 어, 말씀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